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또 좋은 하루 보내시고, 지금 제가 목소리가 좀 잠겼죠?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오전 열한 시거든요. 그리고 어제에, 어제 비가 올 때 습도와 오전 열한 시에 저희 하우스 습도 삼십육 정도 되는 습도입니다. 어제 그렇게 물을 주었는데도 밤새도록 이렇게 습도가, 어, 그렇게 비가 오고 그렇게 바람이, 제가 물을 주고 그랬는데도 저희 하우스의 습도는 지금 현재 삼십육 정도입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물을 여기 에보니들한테 진짜 어마어마한 물을 제가 호스 샤워기로 물을 줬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오늘 영상은 지금 이 아이들 이렇게 보면 여기 이렇게 물방울이 맺혔잖아요. 제가 꽃대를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꽃대가 있어 가지고, 자, 보이시면 여기 물방울이 이렇게 고여 있잖아요. 저는 이 물방울을 안 털어주고 그냥 놔둬요. 그러면은 이 물방울이 그냥 자연, 자연스럽게 증발이 돼요. 저는 항상 지금까지 다육이 십 년 넘게 했으면서 하면서 저는 이 아이들을 그냥 증발이 될 수 있게 제가 이렇게 하고 있답니다. 그 대신 아이들이 짱짱할 때 물을 줘야 돼요. 건강하지 않은 상태에서 물이 고이면 썩거든요. 그러면은 건강하다 안 건강하다의 차이점을, 음, 판단하는 기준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 다육이들 보면은 각이 이렇게 서 있잖아요. 이렇게 제가 핀센트를 이렇게 딱 일자로 꽂았을 때 다육이들의 각도예요. 아이들이 이렇게 서 있을, 서 있는 상태에서는 다육이들이 이렇게 물이 고여도 이렇게 보이시죠? 물이 고여 있는 거. 이렇게. 이렇게 물방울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도 물방울이 이렇게. 어제 그렇게 물을 주었는데 물방울이 안 고일 수가 없어요. 당연히 고이죠. 이렇게 보이시면, 보시면 이렇게 물방울이 고여 있어요.
저는 이 물방울을 그냥 놔두고 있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안에 물방울이 물이 다 고여 있어요. 어제 제가 그렇게 호스로 많이 호스에 물을 많이 주었던 아이 에보니, 제가 그리고 안에 이렇게 보면 물이 고여 있죠? 고여 있어도 알아서 증발이 돼요. 바람이 말려주죠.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그렇게 요 안에 잎장에 아이가 이렇게 물이 고여 있어도 저는 그냥 놔둔다는 오늘의 영상의 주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물이 이렇게 고여 있죠? 물방울이 이렇게 자, 고여 있는데 저는 그냥 놔둔답니다. 지금 바람이 선선하게 불고 있거든요. 제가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물방울이 고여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찍는 거예요. 자, 물이 다 이렇게 고여 있죠? 저는 이렇게 물방울이 이렇게 고여 있어도 이걸 털어주려고 제가 애쓰지 않아요. 이제 지금 시간이 제가 열한 시라고 제가 시간을 말씀드렸는데, 이제 날이 점점점 이제 열두 시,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시 이렇게 되면서 이 물들이 증발이 돼요. 마른다는 뜻이죠. 그래도 화상은 안 입어요. 이 물이 있어도. 왜 그러냐면 그 아이가 그 자리에 이렇게 놓여 있는 상태에서 제가 물을 주었기 때문에 화상은 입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아이들을 옮기면은 문제가 생기는데 그 자리에 그냥 놓고서는 항상 그 환경을 유지를 하고 있답니다. 자리를 배치도 바꾸지 않아요. 자, 이 안에 보시면 물이 이렇게 초롱초롱 고여 있어요. 이렇게 빛나는 거 보이시죠? 제가 또 한 가지 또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도 이렇게 물이 고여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제가 또 한 가지, 이 아이는 지금 보이시는 이 아이는 스텔라예요. 스텔라인데 지금 제가 이거 가져온 지는 한 두 달이 조금 넘었어요. 근데 제가 아까, 아까 한스 에보니 봤을 때 제가 각도가 이렇게 놓여 있다는 아이, 제가 이렇게 각도가 이렇게 세워져 있는 아이, 제가 이 영상을 에보니를 보여줬죠. 저희 다육이들 보면은 각도가 다 올라가 있어요. 그렇죠. 하엽 지려고 하는 아이들은 이렇게 하엽 지려고 하는 아이들은 처져요. 처져서 하엽이 져요. 이렇게 하엽이 지는 아이들은 이렇게 내려왔는데 하엽이 안 지는 아이들이 이렇게 다 올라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아이들은 하엽을 지기 위해서 이렇게 내려와 있는 거예요. 그래야 하엽이 지거든요. 그리고 여기 스텔라를 보시면 이게 제가 가져온 지 한 두 달 됐다고 그랬죠. 그러면 이 아이는 이렇게 보면 각도가 핀센트로 이렇게 일자로 봤을 때는 이렇게 여러분 보이시죠? 아이들이 입장이 다 누웠어요. 그러죠. 지금 보이시면 스텔라가 입장이 다 누워 있어요. 이렇게 보면 아까 제가 핀센트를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일자로 세웠을 때 저희 에보니는 딱 각에 서 있었잖아요. 근데 요 정도 이렇게 각이 이렇게 스텔라처럼 이렇게 입장에 누워 있는 아이들은 이게 요 안에 물이 고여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 설명이 이해가 가셨나요? 이렇게 스텔라처럼 잎장들이 이렇게 처져 있는 아이들은 여기에 물이 고이면 아직 나이가 이렇게 묵은둥이가 아니라서 요 안에 이렇게 물이 고이면 썩어요. 그래서 아이들 에보니도 입장에 따라서 묵은둥이에 따라서 화분을 어떤 화분을 쓰느냐에 따라서도 이게 물 주는 방향 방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이 각도에 대한 이 스텔라하고 제가 여기 보여주었던 한스 에보니하고 제가 이렇게 가지고 있는 아이들 각도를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요렇게 입장이 이렇게 여러분들 베란다나 환경에 아이들 입장이 이렇게 누워 있는 상태가 되면은 절대로 여기가 물이 고이면 안 된다는 설명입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 다육이들 이렇게 보시면 얘들이 이렇게 물이 고여 있는데 오늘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반짝반짝 보이시죠? 물이. 오늘 하루 이렇게 날이 좋으면 이 아이들이 알아서 스스로 증발을 해요. 저는 그래서 물을 줄 때 비가 오는 날 그렇게 주고, 이렇게 오늘 또 굉장히 아주 뜨거운 날씨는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어제 비가 오고 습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뜨거운 날씨는 아니에요. 이렇게 보이시면 아이들 안에 초롱초롱 이렇게 물이 고여 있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그래서 이제 한 오후 정도, 한 네 시 정도 되면은 이 물 아이들이 다 말라서 증발이 돼요. 저희 다육이들 보면 굉장히 오래돼 가지고 이렇게 묵은둥이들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 아이들을 이렇게 물을 주면 어떻게 이 아이들 고여있는 아이들을 그 잎장에 물을 털어주냐 궁금하셔서 제가 영상을, 저는 물을 안 털어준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도 보이면 물이 고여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자, 자연적으로 물이 증발이 돼요. 여기도 이렇게 물이 고여 있어도 자기들 스스로. 그래서 다육이는 햇빛보다 더 중요한 게 바람이에요. 바람이 얼마나 잘 불어주냐에 따라서 다육이의 건강함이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그래서 창문을 늘 열어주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그래서 열어주라고 하는 거예요. 저희들도 이렇게 비, 어제 그렇게 물을 주고 하우스에 만일에 이게 통풍이 안 된다고 그러면 얘들 다 썩어요. 근데 바람이 선선하게 불어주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건강하답니다. 이렇게 물이 고여 있죠? 이렇게 물이 고여 있어도 저는 자기들이 알아서 증발을 하기 때문에 물을 안 털어준다. 예, 정답입니다. 이 많은 아이들을 제가 어떻게 다 그렇게 물을 주고 일일이 다 털어주겠어요.
그냥 자연에 맡기는 거죠. 그러니까 건강할 때, 에보니들도 건강할 때, 이게 치와와 금이에요. 이렇게 물이 고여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다육이도 건강할 때 물을 그렇게 줘야지, 건강하지 않은 아이들한테 물을 주면은 아이들이 문제가 생겨요. 이제 지금 이제 열한 시가 이제 조금 넘었겠죠? 제가 촬영하는 도중에 이제 시간이 조금 더 흘렀는데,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도 건강할 때 다육이 물 주시고, 건강하지 않을 때는 절대 다육이 물 주시 마, 물 주지 마시고, 항상 통풍, 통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 다육이들 너무 사랑스럽잖아요. 그러니까 다육이의 공부는 어, 끝이 없어요. 그리고 너무 너무 키우려고 욕심을 내면은 다, 다육이들이 약해져요. 약해지기 때문에 야생처럼 베란다에 있다 할지라도 하우스에 있다 할지라도 아이들을 어? 야생처럼 키우셔야 돼요. 너무 성장하려고 하지 마시고, 자, 이 아이들이 자꾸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망가지는 거는 이렇게 새끼를 자꾸 빼느라고 이렇게 보이시면, 그래서 하나의 모습이 연꽃처럼 되지 않고 자꾸 모양이 망가지는 거예요. 이게 새끼가 자구를 자꾸 빼내길, 빼내려고 하다 보니까 자구가 자꾸 망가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쪽으로 기울고 그런답니다. 제가 이렇게 물 주는 거, 이렇게 물을 주고도 저는 물을 안 털어준다라는 게 여러분들의 오늘의 설명이었어요. 보세요. 다 물이 고여 있죠. 이 아이들이 이따 오후 한 네 시 정도, 세 시 정도 되면 계속 물이 말라서 증발한답니다. 그게 물의 원리예요. 물, 물, 물이라는 거는 증발을 하기 때문에 이게 저는 자연에 맡겨서 물이 증발할 수 있게.
설사 제가 이 아이들을 에어로 뿜어서 물을 빼준다 그래도 이게 완전히 뺄 수는 없어요. 자연으로 그냥 빨래 말리듯이 바짝 말려야죠. 제가 어떻게 이 아이들 다 아이들을 완전하게 습기를 제거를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다육이는, 에보니는 건강할 때 물을 줘야 된다 라는 거. 건강하지 않을 때 물을 주면은요, 아무리 요 안에 물이 안 고여 있어도 아이들은 썩어요. 썩으니까 건강할 때 물을 줘야 돼요. 다육이는 항상 요즘에는 새로운 종들이 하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다육이의 공부는 끝이 없는 것 같아요. 항상 하고 또 하고 새로운 종이 오면 또 그거에 대한 것을, 그런 습성에 대해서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공부는 끝이 없더라고요. 요즘에는 원종들도 하도 많으니까 저는 그냥 원종을 많이 선호해요. 원종들은 이제 성향을 다 파악을 했기 때문에 새로운 종들은 면역력을 아무래도 약하겠죠. 그래서 제 오늘의 영상은 에보니, 뭐 두드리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두드리는 말할 것도 없고, 에보니 그 요 아이 성장점에 물이 고여 있는 아이들 저는 그냥 놔둔다의 오늘의 영상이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도 건강할 때 다육이 물 주시고 너무 욕심 부리지 마세요. 다육이 물 주는 거 저는, 저는 화분이 다 라꾸분이잖아요. 다 라꾸분이고 워낙 통기성도 좋고 또 물마름도 좋아가지고 저는 그렇게 물을 주는데, 여러분들은 저는 왜 이렇게 물을 주냐면은요, 한여름에 제가 이렇게 비가 오는 날 이렇게 물을 안 주면 얘들 여름에 정말 견디기 어려워요. 그래서 저만의 물 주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 환경에서 물 주는 방법을 본인들이 터득을 하셔야 돼요. 제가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자기들 환경, 바람 부는 아이들 그 이 바람, 집에도 남향이 있고 북향이 있고 동향이 있고 서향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집의 방향에 따라서 우리 집은 이렇게 바람이 많다 적다라는 거에 따라서 다육이 기르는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여러분 환경에서 이 아이들이 어떻게 크는지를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하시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야 돼요. 이 사람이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이렇게 하시고 저 사람이 저렇게 한다고 해서 저렇게 하고 어 내가 이렇게 비 오는 날 물 주니까 이렇게 물 준다 라는 걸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아이들은 일찍 오랫동안 데리고 있는 아이도 있고 아니면 금방 물건 들어온 아이들도 있고 구매한 지 한참 된 아이들도 있기 때문에 그 성향에 따라서 물 주는 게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 남들이 그렇게 한다고 해서 그렇게 따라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환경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도 공부를 하셔야 돼요. 다육이를 한 개라도 안 주, 안 죽이려고 그러면은 열심히 공부를 하셔야 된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 다육이들을 잃어버려요. 내 거가 될 수가 없어요. 이게 공부는 한없이 해야 돼요. 우리 환경에 맞게 내 집에 맞는 그 노하우를 여러분들도 계속 테스트를 해야 돼요. 저는 저만의 하우스에서 제가 기르는 걸 터득을 하니까 지금 이렇게 지금 선선한 바람이 불거든요. 굉장히 시원한 바람이 불어요. 그래서 저는 절대 날이 좋은 날 이렇게 물을 안 준답니다. 어제와 같은 영상으로 제가 물을 안 줘요. 꼭 비 오는 날 물을 줘요. 그래서 바람이 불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제가 설명드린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잘 이해가 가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도 여러분 환경에 맞는 환경에 맞는 그 아이들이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여러분 잘 공부 열심히 하시고 이제 더울수록 아이들의 상태도 더더욱 상태를 살펴봐야 돼요. 올여름에는, 올겨울에는 워낙 날이 추웠기 때문에 올여름에는 굉장히 더울 거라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아직 저희들도 여-, 더운 여름을 생각해서 저는 이 방법을 택해서 물을 주거든요. 예, 여러분들도 여러분 환경에서 잘 맞는, 어, 방법을 찾으셔야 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가 물 주고 난 다음에 영상이었습니다. 여러분 맛난 점심 드시고 오늘도 내일도 늘 행복하세요. 건강하시고 다육이의 공부는 끝이 없습니다. 여러분, 저도 늘 매일 환경에 따라서 날씨 변화에 따라서 지구가 온난하게 되, 되기 때문에 저도 늘 긴장을 풀지 않고 열심히 공부는 오늘도 이어지고 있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